이천팔십팔억 크리스탈 팰리스고 올미페라고 얘기할게요. 위장형 미페 세 명 있거든요. 멈췄다? 응? 팀갈 어쩔 거야. <laughs> 씨발.
말도 안 된다고!
와, 대충 이백오십억 이상이 까였어요. 오, 레이저다, 레이저. 이청용 크로스. 아, 역시 청량리 택배는 볼턴에서 인증됐지. 아. 와, 근데 케인이 진짜 느리다. 저기요, 테케테케씨 오늘 경기 안 뛰려고 그러는 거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근데 수비 진짜 심하다. 야, 어떻게 왓포드보다 수비가 안 좋냐 이렇게. 진짜 너무 잘 흘린다. 봐봐, 사코. 사코 이래서 싫어. 아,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또 사코네. 아, 사코는 진짜 쓰면 안 되나 봐, 얘들아. 아, 자하! 잘했어. 또 나가? 저기요, 진짜 오늘 왜 그러는 거예요? 와, 테케 테케. 내가 이래서 널 포기할 수 없구나. 왜 자꾸 백패스를 줬다고 그러주는 걸까?
내가 지옥을 맛보게 해줄게.
이 쓰레기들이야. 음, 사코 개새끼야. 걸 봐야겠다. 미드필더하고 공격수는 어차피 안 굴러가도 되니까. 야, 또 사코야? 음, 넌 참 대단한 쓰레기구나. 다 던져버릴 거야. 아. 일단 후보 하나씩만 올려줘 보세요. 갈라타릴, 비아레알. 아니, 비아레알은 내 제 취향이 아니야. 몽펠리에? 제발 좀 좋은 팀을 얘기해주면 안 될까요?
뭐야 이건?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